여기는 Zion Lodge입니다. 숙소도 있고, 자, 여기에서는 음식을 주문해 가지고 이쪽에서 음식을 먹을 수도 있고요. 또 그리고 여기 셔틀버스가 정차하는 곳입니다. 그리고 여기 멋진 나무도 하나 있습니다. 자, 오늘 점심 메뉴 치즈버거,
이렇게 가져와야 돼.
치킨 샐러드, 그리고 다이어트 코크.
근데 이거는 그다지 소스를 안 발랐어. 버거 자체에.
소스 없는 게 좋아. 치즈 melting하고,
보통 그거 넣잖아.
마요네즈.
마요네즈 케첩을 기본적 소스로 넣잖아.
소스 없이 먹어보려고 하니까 담백해. 좋아.
디즈니만 아주 우아하게 먹네.
다섯 큰
근데 그거 먹고 나 배 안 고프겠어?
지금
푸성기라.
그래, 지금 좀 전에 그랬어. 풀땡이 먹다고.
지금 온도가 높은데도 숲속에 있으니까 강이 있고 그래서 조금 덜 더운 것 같아.
92도야. 오늘.
자, 밥 먹었으니까 든든해. <laughs> 이제 마스크 안 써도 돼, 지금 여기서는.
네. 이건가? 이게 이건가? 이렇게.
I know, but I'm gonna head for it.
아, 물이 시원하게 흘러내리네. 아, 저 뒤에 있는 바위산 너무 멋지죠. 와, 사람들이 많다. 완전히 여기는 산책로네요, 산책로. 그늘도 있고, 뭐 길도 완만하고, 그리고 무리하지 않고도 걸을 수 있는 그런 코스인 것 같아요. 아, 저 뒤에 바위도 너무 멋있다. 와, 진짜 멋있네. 이야, 끝내준다, 끝내줘. 이야, 여기 진짜 멋있다, 여기 코스. 그 뒤에, 뒤에 봐봐, 산. 너무 멋있어, 이게. 아, 장난 아니네, 여기. 여기 에메랄드 풀 이 코스 한번 기회가 되신다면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좋은 코스예요, 여기. 주변 그 모습들이 너무너무 예쁘고 정말 멋있게 생겼어요.
이게 물 많을 때는 이렇게 굉장히 많이 내리나 봐, 이게.
그렇지.
폭포처럼. 근데 지금은 조금 있어.
겨울에 비가 이번에는 좀 적게 나왔으니까. 애기. 아이고.
저쪽에서 물이 떨어지는 게
응, 그니까.
허접하게 내리네.
어?
물 떨어지는 게 너무
겨울에 비가 안 와서 눈도 안 오고.
요세미티에서 봤던 그 폭포.
조그만한 거 보러. 아니, 저쪽에 좀 더 내려와.
저쪽 내려가 보자, 그러면.
내려가봐.
이 사람들은 왜 있는 거야, 근데?
구경하고 있는 거지.
For a second, I thought that was all snow, Mom.
야, 시원하다, 여기.
물이 있으니까 안 보여.
다행이다.
Yeah. You hear it? Oh, you see it falling down too?
Chain on you.
Don't touch it with our mouths though, or our hands, okay?
미끄러운 거 조심해.
Yeah. Yeah, it's coming out of the rock.
<laughs> 야, 여기 물 떨어진다, 야. 시원하다, 야.
오, 시원해. 의자에 딱 좋아. 오.
이거 그때 그거 같아.
Raining on you?
폭포 지나간 것처럼 물이 이렇게.
어. 금년이 그렇게 없더라고.
그래요?
아, 이게 시원하네.
더 갑자기 많이 와서.
오, 갑자기, 오, 더 많이 내려, 지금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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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계단을 잘 만들어놨네.
오른쪽으로 가면 view point야.
아, 그래?
이랑 바꿔는 계속 같은 방향.
아, 여기 너무 멋지다. 와.
진짜 멋지다 이게.
물 좀.
와.
여보, 요 앞에 다람쥐 있어.
어?
찍어봐.
아까 저쪽에 있어도 다람쥐 하나 찍었어.
여기, 여기 다람쥐.
아, 얘도 더운가 봐. 몸을 바닥에다 팍 붙이고 있어.
힘든갑다.
아우, 진짜 멋지다 여기.
그냥 꼬리 밟았는데 가만히 있어.
와, 진짜 멋있다 여기 진짜.
여기 또 한 마리다. 쟤 왜 이렇게 파래?
어때, 더워 이진이? 세상에 너는 흔들만해?
덥지.
더워.
체력적인 것보다 이제 더운 것 때문에 막 몸을 움직여서 체력이 떨어지는 것보단 더워서 더운 게 가장 힘든 것 같네.
덥지 많이.
뭐 벌레들이 있네 여기 물가에.
또 먹였어? 아이고, 또 도망가.
다 도망가네.
뭘 건드렸나 보다.
아니, 사람이 오니까 막 도망가는 거야 얘네들이. 올챙이. 이 산 중에 올챙이가 있어요 여기. 신기하죠?
이거 뭐야?
올챙이 정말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아.
여기, 여기, 여기 이거.
벌레 종류 같은데 뭔 건지 몰라도
와, 반짝반짝해.
아, 물방개. 이거 조그맣다. 물방개가. 이건 카메라 안 잡히겠다. 너무 작아서.
도착 안 했으니까 그냥 그늘에서 잠깐 쉬는 거야. 0.3마일은 훨씬 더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아까 그 시점에서
<laughs> 그런 것 같아.
표지판 사기야 이거.
말 없어.
물 없어? 다 먹었어?
아니, 여기.
아, 여기 어퍼는 조금 만만치가 않네. 여기는 에메랄드 풀 어퍼 정상입니다. 저 위에서는 내려오는 물은 없는데 이게 조그맣게 나지막하게 고여있는 물이 있어요. <laughs> 참 신기하네 이게.
5 in the morning, so it's so cool. Anything together is always a good picture. I appreciate that.
희한하네. 예.
Yeah, look at this one. I was like, Ryan, I was like, stop it. I was like, I moved. Don't do that picture. Remember?
Whoa. And it's kind of around. Look at your hand.
Look, I'm losing a hand.
Look at the other hand. It's like broken and like broken.
I know.
여기 물이 있는 게 신기하지?
그니까.
물이 많아.
어.
상당히 깊어.
저기는 깊으네, 진짜.
저기 사람들 들어간 거 봐봐. 저기 허벅지까지 다 안 갔는데도 저 정도 있잖아, 물이.
응.
You okay?
와, 너무 멋있다. 야, 얘는 근데 혼자 이렇게 있냐?
Pretty. Oh, you're so pretty. Look at you.
어, 여기로 오는 거 아니야?
Hi.
자세 잡아주고 있잖아.
We don't have a carrot for you. Sorry.
얘도 상당히 부담스러워. 사람들이 너무 많이 쳐다보고 있으니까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I'm not gonna hurt you.
응, 저기 막 저기 있는 거 먹을 거야, 이파리.
봐도 봐도 똑같, 진짜 멋있는 것 같아.